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래입니다. 아, 이번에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릴, 영-, 보여드릴 게 있는데, 제가 템렙이 이제 사백삼이 됐어요. 사백이 넘으면서 어, 어, 어떤 점이 있냐면, 보시면 사백 전에는 이게 그냥, 어, 에포나 주머니 일이라고 해서 아크라시움 그걸 일짜리를 줬거든요. 근데 사백이 넘-, 넘고 캐릭터 선택창 눌렀다가 오는 순간 다시 들어오니까 다 아크라시움 투로 바뀌어 있습니다. 이거 빼고 이렇게 다 아크라시움 투로 바뀌어 있어요. 음. 보이시죠? 지금 이런 것들조차 다 아크라시움 투로 바뀌어 있는 거. 그리고 카오스 던전도 그래요. 카오스, 이벤트 카오스 던전도 사백짜리 들어갈 수 있고, 그, 뭐라고 해야 되지? 그러니까 카오스 게이트? 이렇게 카오스 게이트 가면 원래 랜덤으로 <clears throat> 저게 떨어지거든요. 아크라시움 원이 떨어지는데 이제 사백 레벨이 넘어서 가잖아요. 그럼 아크라시움 투가 떨어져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사백 레벨이 다가온다, 사백 레벨이 다가온다 싶으면, 아, 오늘 왠지 사백 레벨 찍을 것 같은데? 그러면 이 에포나 의뢰를 미리 하셔서 아크라시움 원을 받지 마시고 그냥 아껴두세요. 그랬다가 사백 찍고 캐릭터 선택창 나갔다가 오시면 아크라시움 투를 받을 수 있게 이렇게 바뀌어요. 그러니까 카오스, 이제 카오스 게이트도 그렇고 카오스 던전도 그렇고, 음, 모든 게. 그러니까 사-, 자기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사백 레벨이 오늘 찍을 것 같은 느낌인데, 그러면 절대로 에프나 의뢰나 이런 걸 하시지 마시고, 이 아크라시움 투는 되게, 되게 귀중해요. 되게 소중하고, 이것 때문에 다들 템렙을 빨리빨리 못 올리거든요. 막혀서. 아, 여러분들도 저처럼 저는, 저는 되게 실수해가지고 어제 찍었는데 어제 에포나 의뢰 다 해버렸어요. 되게 바보 같죠? 여러분들은 그러시지 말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으니까요. 네, 이상에서 뭐 혹시 뭐 궁금하시거나 그런 점 있으면 여쭤보시면 제가 댓글 바로 답변해드리니까요. <clears throat> 그럼 이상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. 여러분들 절대 저처럼 같은 실수하지 마세요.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